레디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이번에도 버스킹 광고합니다. 이번 버스킹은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 시간은 오후 세 시부터 네 시까지 한 시간입니다. 장소는 변함없이 여의도 민주당사 앞인데 어떻게 오시는지는 영상 맨 마지막에 한 번 더 광고가 나가겠지만 지하철 국회의사당역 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 굉장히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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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하니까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걸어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달에 복음으로 섬기실 귀한 출연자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이사야님, 이사야님이 성경에 구약시대 나오는 이사야 선지자가 다시 이 땅에 오셨냐? 그거는 아니죠. 그분은 천국에 잘 계시겠죠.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유튜브 첼로야 채널을 남편과 함께 운영하면서 주님 찬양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 첼리스트입니다. 이번에 첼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동성애 차별금지법 막고 복음을 전하는 귀한 섬김을 하실 이사야님 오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분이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차별금지법 반대 메시지를 전하시냐면은 세상에 있지만 세상 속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의 아티스트 현욱님입니다. 이분이 얼마나 노래를 잘하시고 대단한 분이냐. 가수 장나라 등의 프로듀서이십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첫 싱글 찬양 앨범인 예수 이름에를 발매하셨는데 이분은 사실은 그동안 대중가수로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엠비씨 드라마 신귀공자, 맛있는 청혼 등 드라마 오에스티를 부르는 가수로 유명한 분이에요. 그리고 손호영, 장나라 등 유명 가수들의 프로듀서로 그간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계 안에서는 그리스도의 계절이라고 아시죠? 여러분? 그 찬양을 불렀던 지영 씨와 worship팀 블리스를 구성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일도 그간 하셨던 분입니다. 이렇게 정말 대단한 아티스트 현욱님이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찬양으로서 차별금지법 반대 메시지를 전하신다니까 여러분 꼭 오셔야겠죠? 안 오시면 손해겠죠? 그런데 방역지침 때문에 아홉 명 이상은 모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레인보우리턴즈 실시간 방송을 보시면 되는데 행인으로 오셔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슬금슬금 슬금슬금 보는 건 상관없으니까 이날 토요일날 얼마나 여의도가 아름답습니까? 꽃들이 잔뜩 피었습니다. 이날 오셔서 우리 첼리스트 이사야님도 보시고 정말 너무너무 유명하시고 사랑 많이 받는 현욱님도 보시고 그 노래도 들으시고 은혜 받으시고 그리고 한번 한강변도 걸으시고 하는 귀한 시간 되시면 좋겠네요. 자, 이번에도 활기차게 신나게 버스킹 라이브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